에?
1조예요, 1조.
아니 잠깐, 거래량 4위에다가 하한가 안 때문에 일단 거래가 된다는 건데 1조 된 거야?
왜냐면 이제 또 첼시 뭐 굴리트 모먼트, 셰우제크 모먼트 뭐 이런 거 뜨면 또 써야 되니까.
야, 그거보다 급여 변동이 없어서 그런가 보네.
네.
급여 변동이 없기 때문에 그게 오피셜 떴잖아.
네네네. 아, 떴죠. 250원 떴죠.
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더 쓰려고 하는 거야 사람들이. 250짜리 상이라.
심지어 케미도 좋잖아요. 레알, 첼시.
만약에 급여 올랐으면 다른 시즌 리디거 갔을 거야 사람들이. 10 정도 올랐으면. 왜 굳이 이거 더 안 써도 되지.
아, 10 정도 올랐으면.
근데 와, 이제 그것 때문에 조금 많이 올랐네.
예.
그러면 이 형님도 올랐으면은 또 하나 올릴 만한 거 하나 있는데.
밀리탕이요?
후브 MMC 만에 얼마에 풀릴 거라 예상함?
아, 리스 제임스.
이거 1조 보이지 상이라.
오.
이것도 1조야. 지금 다 1조야. 1조. 20챔 애들이 1조 가고 있다.
너무 내가 싸게 팔았구나.
너 얼마 팔았는데?
저는 한 5천억.
야, 너는 진짜 바보라는 소리 평상시에 좀 듣지 너.
<laughs>
아니 근데 5천억 네가 팔았을 때 완전 옛날이잖아. 5천억이 데이터가 없는데.
네, 좀 오래됐죠.
뭐야, 한 6월달 정보를 지금 얘기하는 거야?
아, 6월달까지는 아니고요. 9월 초에 팔았죠.
야 인마 새끼야, 6월달 정보를 지금 얘기하면 인마 새끼야 우리가 지금.
승비야 할 때 팔았다고.
<laughs> 아 뭐야 근데. 아무튼 이런 느낌을 좀 보여주네요.
네네.
<laughs>